HME 해법수학 학력평가 2014년 하반기 초등학교 3학년 문제 1번부터 20번까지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 나눗셈의 몫을 구하시오. 90 나누기 3이네요. 세로식으로 나누어 보면 90 나누기 3을 하면 3, 3은 9, 3, 0은 0 해서 나누어 떨어지고 몫은 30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반직선 기역 니은은 어느 것입니까? 기역에서 출발해서 니은을 향해서 끝없이 가는 것이 반직선이죠. 기역에서는 멈추고 니은을 지나서 니은 방향으로 계속 끝없이 가는 것이 반직선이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다음과 같은 모양을 그리기 위하여 컴퍼스에 침을 꽂아야 할 곳은 몇 군데입니까? 여기 한 군데만 꽂으면 되죠. 한 군데만 꽂아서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다르게 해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세 번 그리는 거죠. 침을 꽂아야 할 곳은 한 군데입니다. 다음 4번 문제, 두 수의 곱을 빈 곳에 써 넣으시오. 222 곱하기 3 해보면은요, 326, 326, 326이 되어서 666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나머지가 5가 될 수 없는 식은 어느 것입니까? 자, 나누는 수보다 작은 수가 항상 나머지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어떤 수를 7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것은 0부터 6까지가 될 수 있고요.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0부터 4까지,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0부터 5까지, 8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0부터 7까지, 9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0부터 8까지가 될 수가 있죠. 자, 이때 나머지가 5가 될 수 없는 것은 2번이죠. 2번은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0부터 4까지는 될 수 있는데 5는 나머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음 6번, 수직선에서 화살표로 표시된 곳의 길이는 4km 세모미터입니다. 세모는 얼마입니까? 자, 4km와 5km 사이는 <clears throat> 1km의 간격이죠. 미터로 바꾸어 주면 1000m의 간격이고요. 몇 칸으로 나누어져 있냐 보니까 6, 7, 8, 9, 10칸으로 나누어져 있죠. 그래서 한 칸당 100m씩이죠. 한 칸당 100m씩 해서 10칸째에 1000m, 1km가 되죠. 자, 이때 여기 화살표 표시한 부분은 몇 칸째인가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째가 되죠. 그래서 4km로부터 오른쪽으로 6칸을 더 갔기 때문에 4km 600m가 되죠. 그러면 세모는 600이 되겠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7번 문제. 각 나라의 화폐의 가치는 서로 다르고 매일 변합니다. <clears throat> 어느 날 노르웨이 돈 1크로네가 우리나라 돈으로 다음과 같을 때 이날 같은 날에 2크로네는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입니까? 자, 1크로네는 100원짜리 하나 100원, 10원짜리 6개 60원, 1원짜리 5개 5원이어서 165원이죠. 자, 그럼 2크로네는 1크로네에다가 1크로네를 더해주면 되겠죠. 1크로네 더해주면 165원이 더해지고 2크로네는 165와 165를 더해보면 330원이 되죠. 330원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문제. 1부터 9까지의 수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무엇일까요? 0.1이 6개면 0.6이란 뜻이죠. 0.6보다 작은 수는 0.5, 0.4, 0.3 계속 작아지겠죠. 그 가운데 가장 큰 수는 0.5가 되고요. 네모 안에 들어가는 수는 5가 되겠습니다. 다음 9번 문제. 두 원의 지름의 차를 구하시오. 자, 가에서 지름은 얼마인가요? 반지름이 15니까요. 반지름을 한 번 더하면 지름이 되고 지름은 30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을 한 번 더해주면 지름은 20이 되죠. 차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니까요. 지름의 차는 얼마가 되나요? 10cm가 되겠습니다. 다음 10번 문제. 네모 안에 알맞은 숫자를 구하시오. 자, 4 곱하기 네모 7을 곱셈이니까 순서를 바꾸어서 곱해도 결과값은 똑같아지죠. 그래서 네모 7 곱하기 4로 해놓고 구해도 되겠습니다. 자, 148이 되어야 되겠죠. 4, 7, 28이 되었고요. 4 곱하기 네모를 했을 때 4 곱하기 네모를 해서 2를 더해서 14가 된다는 얘기는 4 곱하기 네모를 해서 12가 된다는 얘기죠. 4 곱하기 네모에서 12가 되면 12와 2를 더해서 14가 되겠죠. 그래서 네모 안에 3이 들어가 주면 4, 3, 12 하고 올라온 수 2를 더해서 14가 되고 148이 되겠죠. 그래서 10번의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다음 11번 분모가 17인 분수 중에서 17분의 8보다 크고 17분의 15보다 작은 분수 모두 몇 개일까요? 17분의 8보다 크고 17분의 15보다 작은 분수. 자, 17분의 9 있고요. 17분의 10, 17분의 11, 17분의 12, 17분의 13, 17분의 14까지 있죠. 그래서 모두 몇 개죠? 6개가 되겠습니다. 11번의 정답은 6이 되겠습니다. 다음 12번 문제. 귤이 150개 있었습니다. 150개 있었는데, 자, 한 상자에 18개씩 담아서 7상자를 팔았습니다. 한 상자에 귤을 18개씩 담아서 7상자를 팔았어요. 자, 그러면 귤을 모두 몇 개를 팔았다는 뜻인가요? 18 곱하기 7상자니까 18개씩 7개니까 곱셈으로 구해보면 7, 8, 56, 7, 1은 7에서 더해주면 12가 되고 126개를 팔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150개가 있었는데 126개를 팔았으면 남은 귤은 뺄셈으로 구할 수 있겠죠. 빌려와서 빼주고요. 자, 남은 귤은 그래서 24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13번 문제. 다음 두 수의 합이 715일 때 찢어진 종이에 쓰여진 세 자릿수를 구하시오. 자, 236과 4로 시작하는 세 자릿수 더했을 때 715라고 한다면 이 어떤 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715에서 236을 빼면 구할 수가 있겠죠. 세로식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715 빼기 715 빼기 236을 해주면은, 자, 빌려와서 15에서 6을 빼주면 9가 되죠. 자, 0에서 3 못 빼니까 빌려와야 되겠죠. 그래서 10에서 3 빼주면 7, 마지막 6에서 2 빼주면 4가 되죠. 자, 479가 되죠. 13번의 정답은 479가 되겠습니다. 다음 14번 문제. 자, 어떤 수를 7로 나누었더니 몫이 12이고 나머지가 4가 되었습니다. 자, 이 문제를 가지고 바로 이렇게 세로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때 어떤 수는 얼마입니까? 자, 어떤 수 어떻게 구할까요? 몫과 나누는 수를 곱한 다음에 곱한 수에다가 나머지를 더한 값이죠. 그래서 어떤 수, 14번의 정답은 88이 되겠습니다. 다음 15번 문제. 다음은 아라비아 숫자를 나타내는 이집트 숫자입니다. 이집트 숫자로 만든 두 수의 곱은 얼마입니까? 자, 왼쪽부터 해보면 이건 9죠. 그죠? 그리고 왼쪽의 카드는 9를 나타내고요. 오른쪽에 이 이집트 숫자는 잘 찾아보면 3이 되고 7이 되어서 37이죠. 그래서 9 곱하기 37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큰 수 곱하기 작은 수로 하는 게 더 쉽죠. 9, 7, 63, 9, 3, 27 더해서 33이 되고요. 15번의 정답은 333이 되어야 되는데 9가 되고 37이 아니네요. 제가 이게 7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표를 보고 해야 되는데 7처럼 생겨서 7은 V 표시죠. 이 모양은 6이네요. 9 곱하기 37이 아니라 9 곱하기 36입니다. 그래서 36 곱하기 9를 다시 해보면 9, 6, 54, 9, 3, 27 해서 15번의 정답은 324가 되겠습니다. 다음 16번 문제. 점 니은 디귿 이응은 각 원의 중심입니다. 이때 선분 기역 디귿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자, 여기에 가장 큰 원의 지름을 24로 알려주었지요. 그럼 반지름은 14가 되고 12가 되고요. 이 12는 기역에서 이응까지의 거리가 되죠. 자, 그러면 기역에서 이응은 두 번째 원의 지름과 같으니까요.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은 12의 절반인 6이 되겠죠. 자, 그러면 기역 니은이 6이면 니은 이응도 6이 되죠. 자, 그러면 세 번째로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 니은 디귿은 얼마가 될까요? 3이 되겠죠. 그리고 디귿 이응도 3이 되겠죠. 자, 이제 다 구해놓고요. 기역부터 디귿까지. 자, 기역 니은이 얼마였죠? 6이고요. 니은 디귿 얼마였죠? 3이죠. 그래서 16번의 정답은 9가 되겠습니다.
다음 17번 문제. 대화를 읽고 하지의 낮의 길이를 구하여 분으로 나타내시오. 어제가 하지였는데 하지는 낮이 가장 길고 밤이 가장 짧죠. 자, 그런데 이 하지의 낮의 길이가 해가 오전 5시 11분 55초에 떴죠. 그리고 오후 7시 49분 55초에 해가 졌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떠서 해가 진 시각만큼의 길이를 구하면 해가 떠 있는 시간의 길이, 즉 낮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낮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해가 진 시각에서 해가 뜬 시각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빼주기 전에 자, 오전 5시, 오후 7시일 때는 어떻게 계산해 줘야 될까요? 오후 7시를 오전 12시로부터 7시를 더 갔기 때문에 12 더하기 7을 해서 19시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19시 49분 55초 해가 진 시각에서 5시 11분 55초 해가 뜬 시각을 빼주어 보겠습니다. 빼면 해가 떠 있는 시간 동안의 길이가 나오고 낮의 길이가 되는 거죠. 55초에서 55초 빼니까 0초가 되었고요. 49분에서 11분 빼니까 38분이 되었죠. 그리고 19시에서 5시를 빼니까 14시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시간의 길이니까 14시 38분이 아니라 14시간 38분입니다. 시간과 시간 사이의 거리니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시와 분으로 나타내라고 하지 않았고 분으로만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자, 분으로 나타내려면 38분은 그대로 두고요. 14시간을 분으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1시간에 60분이니까요. 14시간씩 60번이란 뜻이죠. 그래서 14시간 곱하기 60분을 해주면 몇 분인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0, 6, 4, 24, 6, 1, 6, 1은 6 해서 840분이 나오죠. 14시간은 분으로 바꾸어주면 840분이고요. 그리고 38분이 있으니까 총 낮의 길이는 840에서 38을 더한 878분이 되겠죠. 그래서 17번의 정답은 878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18번 문제. 반지름이 11cm인 원가의 둘레를 따라서 지름이 4cm인 원나를 굴렸습니다. 원나가 처음 출발한 위치에서 다시 도착할 때까지 원나의 중심이 지나간 자리를 따라 그린 원의 지름은 몇 센티미터일까요? 자, 그러면 원나는 원가의 둘레를 따라 이렇게 굴러가는데, 그럼 여기도 이렇게 계속 굴러가겠죠. 자, 굴러가는 것을 따라서 중심이 지나간 자리를 따라 원을 그린다고 합니다. 자, 그럼 중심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중심을 따라서 지나가는 원이 하나가 생기겠죠. 자, 이 원의 지름을 구하려면, 자, 일단 반지름을 먼저 구해볼까요? 반지름은 중심에서 11만큼 간 데다가, 자, 원나의 지름이 4니까요. 원나의 반지름은 요만큼은 2cm가 되죠. 그래서 중심으로부터 원나의 중심까지의 거리는 11에서 2를 더한 13이 되죠. 즉 여기 새롭게 그려보면, 자, 여기까지 거리가 13이죠. 자, 중심에서부터 반지름, 원가의 반지름은 11이고요. 그리고 원나의 원의 끝까지 가면 11에서 나의 지름인 4를 더해서 15가 되겠지만 원의 중심까지의 길이니까요. 11에 2를 더해서 13이 되죠. 자, 이때 그린 원의 반지름이 아니라 지름을 물어보았으니까요. 지름은 반지름이 두 번이죠. 여기도 11과 2가 있으니까요. 13씩 두 번이 되어서 얼마가 될까요? 18번의 정답은 26이 되겠습니다. 다음 19번 문제. 자, 희원이가 은행에서 번호표를 뽑았습니다. 자, 희원이 바로 앞에 번호표를 뽑은 사람의 번호 그리고 희원이의 번호를 곱하였더니 3306번이 나왔습니다. 희원이가 뽑은 번호는 몇 번입니까? 예를 들어서 희원이 앞에 친구가 <clears throat> 자, 친구가 있고 희원이가 있는데 친구가 1번 뽑았으면 희원이는 2를 뽑겠죠. 그럼 곱하면 2가 되죠. 그죠? 친구가 예를 들어서 10을 뽑으면 희원이는 11을 뽑겠죠. 그죠? 그러면 곱하면 110이 되죠.
그리고 만약에 친구가 20을 뽑으면 희원이는 21을 뽑고, 이제부터는 세로식으로 곱해볼까요? 21 곱하기 20을 하면 자, 곱한 값은 420이 되죠. 자, 이렇게 곱해서 3306이 나왔다 하니까 지금 아직 훨씬 숫자가 작죠. 그래서 10씩 계속 뛰어서 올라가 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는 친구가 만약에 30을 뽑았으면 희원이는 31을 뽑았겠죠. 그러면 31 곱하기 30을 해주면 930이 나오죠. 아직까지 3306에는 모자라지요. 자, 이 친구가 40을 뽑았다면 희원이는 41을 뽑겠죠. 그럼 41 곱하기 40을 해주면 1640이 나오죠. 자, 친구가 50을 뽑았다 하면 희원이는 51를 뽑겠죠. 자, 그러면은 51 곱하기 50을 해주면은 5, 1은 5, 5, 25. 자, 2550이 나오죠. 자, 이번에 친구가 60을 뽑았으면 희원이는 다음 순번이니까 61번을 뽑겠죠. 그러면 61 곱하기 60을 해보면 3660이 나오죠. 3306을 넘어버렸죠. 자, 친구가 50을 뽑고 희원이가 51을 뽑으니까 2550이 나왔는데 친구가 60을 뽑고 희원이가 61을 뽑으니까 3660이 나왔죠. 자, 그러면 3306이라는 수는 2550과 3660의 사이인데, 자, 여기가 가까운가요? 여기가 가까운가요? 3306에서 3360까지가 더 가깝죠. 그러면 3660으로부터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당겨서 구해보면 될까요? 자, 그러면 3660은 친구가 60이고 희원이가 61일 경우에 나왔는데요. 앞으로 가야 되니까 그러면 친구가 59를 뽑고요. 희원이가 60을 뽑았을 때의 경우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원래는 큰 수를 위에 놓고 작은 수를 앞에 곱하면 쉬운데 0이 있을 때는 0이 있는 것을 아래에 두면 더 쉽죠. 그러면 6, 9, 54, 6, 5, 30에서 3540이 나오죠. 자, 아직 좀 더 가야 되겠죠. 한 칸을 더 가보겠습니다. 친구가 번호표를 58을 뽑았다면 희원이는 번호표를 59를 뽑겠죠.
자, 그러면 59 곱하기 58을 해보면 8, 9, 72, 8, 5, 40에서 47, 5, 9, 45, 5, 5, 25에서 29가 되고요. 2가 되고 12가 되고 5 더하기 9 하니까 14가 되고 3422가 되죠. 자, 왠지 한 칸만 더 앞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친구가 57을 뽑고요. 희원이가 그 다음 순번인 58번을, 아니, 88번이 아니라 58번을 뽑았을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58 곱하기 57을 해보면 되겠죠. 7, 8, 56, 7, 5, 35가 되어서 40, 5, 8, 40, 5, 5, 25가 되어서 29 해서 6, 0, 13, 3이 되어서 드디어 3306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57번을 뽑고 희원이가 58번 뽑으면 두 수를 곱했을 때 3306이 나오죠. 그래서 희원이가 뽑은 번호는 몇 번이죠? 네, 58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수를 바로 앞에 바로 뒤에 번호를 뽑아서 3306이 나왔다면 먼저 처음에는 개념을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쉽게 친구가 1을 뽑고 희원이가 2를 뽑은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고요. 3306이 나오기 위해서 10씩 뛰었죠. 10과 11, 20과 21, 30과 31, 40과 10씩 뛰어보니까 50과 51보다는 크고 60과 61보다는 작은데 60과 61 곱한 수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60과 61에서 한 숫자를 한 칸씩 앞으로 앞으로 간 거죠. 그래서 59와 60, 58과 59, 57과 58 이런 식으로 곱셈을 해보아서 3306이 나오는 숫자, 친구는 57, 희원이는 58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20번 문제. 자, 오른쪽 수 카드에 적힌 수에서 어떤 수를 빼어야 할 것을 잘못해서 수 카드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180도죠. 90도, 90도 오른쪽으로 두 번 돌려서 생긴 수에서 어떤 수를 뺐더니 993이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한 값은 얼마일까요? 자, 원래는 1681에서 어떤 수를 빼면 바르게 계산한 값이 나오는데, 자, 이걸 두 번 돌리면 어떻게 되죠? 두 번 돌리면 1891이 나오죠. 이렇게 세우고 돌리고 90도씩 두 번 돌리면 1891이 나오죠. 잘못해서 수카드를 돌려서 생긴 수에서 1891에서 어떤 수를 뺐더니 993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어떤 수를 먼저 구해봐야 되겠죠. 1891에서 어떤 수를 빼서 993이 나왔다면 어떤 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1891에서 993을 빼서 구할 수 있겠죠. 세로식으로 빼보면 1891 빼기 993 하면 빌려와야 되겠죠. 11에서 3 빼면 8. 자, 8에서 9 못 빼니까 또 빌려와야 되죠. 18에서 9를 빼면 9가 되죠. 자, 7에서 9를 못 빼니까 또 빌려옵니다. 이번에는 17에서 9를 빼보면 8이 되죠. 그래서 어떤 수는 898이 되죠. 898, 898. 자, 이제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해봐야 되겠죠. 1681에서 898을 빼야 되겠죠. 세로식으로 빼보면 1681 빼기 898 해보면은요. 빌려와서 11에서 8 빼면 3, 7에서 9를 못 빼니까 또 빌려와서 17에서 9를 빼주면 8, 자, 5에서 8을 못 빼니까 또 10을 빌려와서 15에서 8을 빼주면 7이 되죠. 그래서 바르게 계산한 값 1681에서 어떤 수 898을 뺀 값은 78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번의 정답은 783이 되겠습니다.